Respect, 찬사를 보냅니다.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쥬스크루 브라더그린 줄루네이션을 대표하는 스테퍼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 주스팝스에서 소개시켜드릴 영상, 소개시켜드릴 인물, 아 이분 아주 단골 손님입니다. 바로 호안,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엄청난 popper죠. 이 친구 떴다 하면 대장 초토화됩니다. 호안의 저지 쇼케이스 두 가지를 모아봤는데요. 첫 번째는 대만에서 있었던 College High라는 행사의 심사 쇼케이스입니다. 행사에서 음악이 한번 끊겨요. 쇼를 다시 한번 더 하게 되는 그런 해프닝이 벌어지게 됩니다. 두 번째 쇼케이스는 싱가포르에서 있었던 쇼케이스입니다. 호안 본인이 가장 좋아하는 쇼케이스라고도 알려져 있는데요. 여러분들 저와 함께 한번 가봅시다. Let's get it!
여러분 안녕하세요, 호안입니다. 쥬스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Come from Winners Crew. 당시에 위너스 크루 멤버였죠. 지금은 월드 페이머스를 대표하고 오하이오를 대표하는 저 농구장 같은 곳인가 봐요, 행사장이. 엄청 많네. 오. 와. 와. 몸을 엄청 잘 쓰는구나. 어, 음악이 끊겼어요. 아, 잘 이어가고 <laughs> 있었는데 다시 합니다. 아, 힘들겠다. <laughs> 네, 쉬었다 하는 거겠죠? 또 엄청 사람들이 많이 기대하고 있으니까.
아, 오, 와, 오, 아, 오, 하하, 와, <laughs> 오, 와, <laughs> 장난 아니다. 발차기로 그냥 비트를 까버렸네. <laughs> 대박. 와, 저 많은 사람들이 다 감동받았겠네요. 두 번의 저지 쇼케이스. 자, 이번 쇼케이스는 싱가포르에서 있었던 와. 하하하하. 프레지노. 시그니처.
아, 재밌게 보셨나요, 여러분? 두 영상이 총 합이 팔 분 정도 되는데요. 팔 분이 사라졌네요. 제 귀에 들어오지 않는 비트를 몸으로 보여줘서 눈으로 보게 해주는 마술사네요, 마술사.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popper 호안, 앞으로도 왕성한 활동 기대합니다. 저희 쥬스티비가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을 드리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쥬스티비 피스!